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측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기업이 돈을 잘 벌려면 뭘 해야 돼요? 예측을 해야 되죠. 고객의 마음을 읽을 줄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주변의 경쟁 환경, 시장 상황, 뭐 내부, 외부 분석 이런 것들을 잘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좀 더 근본적으로 가까이 좀 접근을 해보면 바로 forecasting, 예측 능력이 좋아야 돼요. 예측 능력이 형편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고객이 A를 원하는데 우리는 B를 준비했다. 그럼 B는 악성 재고가 될 거고, 그 다음에 A를 준비한 경쟁사한테 고객이 넘어가겠죠. Lost of sales. 판매 기회를 상실할 거고, 고객은 우리한테 들어오지 않을 거고, 돈은 돈대로 재고에 묶여서 진짜 어려움을 많이 겪겠죠. 근데 이 예측이라는 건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고객의 마음이 읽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이제 시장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런 이제 시장 분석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보통 한 5가지 정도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SWOT 분석, 그렇죠? 강점, 약점, 기회 요인, 위험 요인 분석하는 거. 이게 SWOT 분석은 기업의 내부 환경을 분석을 할 때 주로 좀 쓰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industry benchmarking, 산업에 있는 여러 가지 잘하고 있는 회사들, 뭔가 프로세스들을 분석하는 거죠. 우리가 뭐 따라한다고 하기보다 더 나은 어떤 개선점을 찾기 위해서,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고객한테 제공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또 supplier research, 공급자 연구들이 있겠죠. 그 공급자들이 어떤 재화 서비스를 만들어서 우리한테 제공해 준다. B2B다. 그렇죠? 우리가 하지 못한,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공급자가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이고, 그렇죠? 또 하나는 컨설팅 회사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자, 산업구조 분석의 porter, 그렇죠? 유명하신 분이죠. 그래서 포터가 분이 얘기하신, 예, 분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five force model, 5가지의 힘. 그렇죠? 자, 얘는 SWOT은 내부 환경에 좀 가깝다 그러면 얘는 외부 환경 분석할 때 쓰는 하나의 툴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5가지가 있어요. 산업 내, 그쵸?
경쟁자들, 이런 경쟁 정도, 기업 간 경쟁 정도를 분석하는 거죠. 내 주변에 나 말고 어떤 회사들이 같이 있는지, 경쟁을 하는지, 그렇죠? 우리가 그런 것들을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잠재적인 진입자. 그렇죠? 아무래도 진입장벽이 낮으면 많은, 그쵸, 새로운 진입자들이 들어올 거고, 진입장벽이 높으면은 아무래도 해서 들어오는 속도라든가 의지들이 좀 낮아지겠죠. 그렇죠? 그런 것들이. 그 다음에 공급자의 교섭력, 공급자가 가지고 있는 힘, 그렇죠? 뭐 공급자 이 회사 아니면은 제품과 서비스를 받지 못해요. 품질이 안 나와. 그럼 공급자의 교섭력, 힘이 세겠죠. 자, 그리고 또 뭐 고객의 교섭력들이 또 있겠죠. 여러 가지 고객의 교섭력 마찬가지가 되고 반대겠죠. 공급자의 교섭력. 그리고 대체재. 대체재. 우리가 만들고 있는 제품이 독보적이다라고 상관이 없지만, 신기술에 상관이 없지만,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자동차는 보통 내연기관이잖아요. 예, 가솔린, 디젤. 근데 전기차, 수소 자동차라고 하는 뭔가 대체할 수 있는, 그쵸? 뭔가, 예, 물질이 발견되고 그것이 만들어지고 하면 기존의 내연기관에 충실했던 부품 공급업체, 자동차 회사는 이제 어떻게 보면 상당히 위험한 상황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봤지만 이런 다섯 가지 요소들을 통해서 외부 환경들을 쭉 분석을 해볼 수 있어요. 이 five force model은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많은 기업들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orecasting, 그러니까 시장 분석을 할 때 많이 쓰는 tool 중에 하나이죠. 자, 오늘은 외부 환경 분석하는 five force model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